빠져 보인다고? 야, 어제 송어리 국밥 한 그릇 먹고 왔는데, 어? 어제 다이어트 안 했는데.
전설을 만났습니다. <laughs> 저도 황씨입니다.
아, 어, 황씨예요?
황씨.
우리 집안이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걸 있잖아요. 딱 몸을 상체를 넣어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쪽을 밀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쪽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이렇게. 저분이 자주 잘 나오네. 이분 운동했어요? 어, 운동했으면 잘했겠네. 자, 앞에, 앞으로 빼가지고. 스트레칭을, 발목 스트레칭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이, 뭐 분위기 좀, 야, 분위기가 좀 어떻게 좀 무겁다. 좀 어색하다. 근데 내가 가서 보니까요, 발목 돌릴 때도 이렇게만 돌리는 사람이 있어. 바깥으로도 또 돌려야 되거든. 양쪽으로 써야 되는데 한쪽으로밖에 안 돌려. 요렇게 또 돌리고 반대로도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만 돌리고 그냥 출발해요. 안 돼. 안으로도 돌려야 돼. 조금 더 줄이고 발끝이 항상 안쪽으로. 그렇지. 예, 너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A자로 가면 안 되는데 항상 십일자를 유지해야 돼. 폼도 그렇고 동작도 그렇고. 자, 출발할게요. 네. 자,
네.
어, 예전에 내가 이랬잖아요. 네. 좀 많이 날씬해져서. 어, 날씨 오늘 좋잖아, 날씨가.
네, 너무 좋아요, 진짜.
그죠?
너무 좋아요. 못했어, 못했어.
아, 그래, 이 사람아, 이거 오늘 같은 날 이거, 야, 거의 겨울이지만 봄 같잖아. 바람도 없고 오늘 날씨, 어? 이봐, 빠져 보인다고? 어? 어, 그래? 야, 어제 송어리 국밥 한 그릇 먹고 왔는데, 어? 어제 다이어트 안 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오버를 안 하잖아요. 살살 가잖아, 내가. 내 유튜브 보면 내가 살살 뛰는 걸 보여줄 거예요. 근데 욕심내면 안 돼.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내가 즐기면서 자꾸 우리 나와서 뛰다 보면 이게 서서히 좋아지는 거야. 그리고 속도를 생각하면 안 되고 일반인들은 거리를 봐야 돼, 거리를. 어, 거리 늘리 생각해야지 속도에서 빨리 간다 생각하면 안 돼.
엠알씨 화이팅! 화이팅! 엠알씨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예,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초보자들이 어떻게 잡고 뛰어야 되는지를 내가 지금 설명하잖아, 뛰면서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조금 또 늘어날 거란 말이야. 오 킬로미터 뛰고 나면은 이제 십 킬로미터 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또 하프 갈 거고, 풀코스 가고. 이제 그런 과정을 내가 이제 잡아주는 거야. 저는 이제 캠핑을 제가 좋아하고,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나는 자연인이다. 그래서 나는 캠핑카를 가지고 제가 또 요리를 잘해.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캠핑하는 모습과 뛰는 거, 뛰고 먹고 자고 하는 거를 영상에 담으려고. 그래서 이 뛸 때는 제일 못 뛰는 사람한테 맞춰줘야 되는 거야. 예, 예. 아니, 물론 더 빨리 갈 수도 있지만 안 가잖아요, 저희가 지금. 예, 그냥 편안하게 이제 뛰고 이제 계속 이제 하면서 체중 빼면서. 그 내가 지금 무리가 없잖아요, 몸에. 아픈 데가 없거든요.
선생님, 뛰실 때 팔을 뭐 보면 뭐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게 맞는 거예요?
어. 팔치기는 내가 나중에 영상에서 한 번씩 알려줄게. <laughs> 보통 이제 우리가 속도를 낼 때는 이제 팔을, 팔을 칠 때 뒤로 칠 때 몸이 나가는 건데, 네.
빨리 옆에 붙어, 옆에 옆에.
평소에 우리가 러닝할 때는 그냥 어깨에다가 걸어 놓은 거, 옷걸이가 옷걸이 걸어 놨듯이 그냥 얘는 리듬만 타주면 되는 거지, 얘를 의식적으로 흔들면 안 돼. 여기서, 여기서 에너지를 쓰면 안 돼. 팔은 그냥 보조야. 그냥 느낌만 그냥 지금 잡아요. 여기서 그냥 리듬만 타주는 거지. 지금 내가 안 흔들잖아 이렇게. 이거는 속도를 내고 할 때 치는 거야. 그리고 몸은 나갈 때 팔을 뒤로 칠 때 나가는 거지, 앞으로 칠 때는 절대 안 나가. 단 다리는 무릎이 올라갈 때 나가는 거지, 빠질 때 나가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늘 제가 이야기하지만 선수들한테도 호흡과 피치로 뛰는 거야. 그 피치가 중요한 거지 롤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제가 겨울 되면 강릉 전지훈련을 늘 와요. 예, 제가 강릉을 제일 좋아하거든, 훈련하기가. 그 아마 내가 이게 경포수를 많이 뛰다 보니까 이제 대한 전국의 경포수가 이제 러닝에 또 이제 야, 저 한번 가서 뛰고 싶은 코스가 될 거야 아마. 그래서
구십만 원짜리.
자, 제가 오늘 예, 강릉에 전지훈련 와 있으면서 오늘 강릉 경포 예, 기점을 둔 엠알씨 예, 러닝 크루 분들과 함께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뭐 세 시간 한 십몇 분 정도 뛰는 분도 있고, 요즘 이제 달리기를 이제 막, 막 시작해서 이제 배우고 계신 분도 있고, 물론 제가 잘 뛰지는 못하지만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하고 페이스가 아마 지금 제 페이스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사실 지금의 내 속도가 좀 뛰는 분들 앞에 가면은 좀 민폐인데, 예, 오늘은 조금 덜 미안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예, 날씨는 아주 봄날 같습니다. 그죠? 봄날 같죠?
아, 덥습니다. 더워, 더워.
예.
아.
예. 무지개 크루 맞죠?
무지개운.
아, 무지개운.
예.
아, 무지개가 아니고, 아, 참 어렵네.
네.
여, 옆에 계시는 분은 무지개운 크루 대표님이신데, 대표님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오늘 뭐 기분이 어떠신지.
아, 제가 뛰다 보니까 이런 날도 오네요, 진짜. <laughs> 야, 전설을 만났습니다. <laughs> 저도 황씨입니다, 황씨.
아, 어, 황씨예요?
예.
어디 황씨요?
아, 저는 평해 황씨입니다.
어, 저도 평양시요. 어, 우리 집안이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저, 어, 지금 나이 먹고 한번 풀코스에 도전해보겠다. 아니면, 어, 내가 건강을 위해서 러닝을 한번 해보고 싶다. 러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이렇게 가볍게 러닝 하시면은, 예, 건강도 찾고, 예, 다이어트, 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영조형 화이팅! 네. 코스 거리 나오는 사람 있어요? 우리가 뛰는 게 사 점 사 킬로미터니까 육백 미터 더 갔다가 걸어서 들어오자고. 자, 사 점 사 킬로미터를 지나서 지금 오 킬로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끝났어요? 자, 여기가 이제 오 킬로미터입니다. 오 킬로미터. 가뿐하게, 예, 저의 가뿐하게 오 킬로미터 완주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자, 돌아서 조금 더 뛰다가 걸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자, 오, 자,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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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오 킬로미터 뛰고 턴해서 지금 계속 뛰고 있는데 이 기분은 한 십 킬로미터 오늘 가볍게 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뛰면은 문제가 생겨요. 예, 페이스 올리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처럼 저를 누르고 가볍게 지금 제가 러닝하는 모습을, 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속도를 생각하는 순간, 빨리 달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순간 문제가 생긴다. 예, 그 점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조형!
화이팅!
무지개운!
화이팅! 우리 저기 무지개운 러닝크루 크루장님이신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아, 예. 제 닉네임은 아침놈입니다. 아침놈. 자칭 아침에 미친놈이라고. 제가 아침을 너무 사랑해서 엠알씨라는 무지개운 러닝 크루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통 뛸 때 언제쯤 나와서 뜁니까 이거?
저희가 정기 러닝 시간이 있는데, 정기 러닝 같은 경우는 일요일 아침 일곱 시에 여기 솔밭에서 몸을 풀고 이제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도는 걸로.
예. 네.
회원들 반응은 어때요?
하고 나서 너무 개운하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laughs> 사실 차도 뛰고 나서 먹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어, <laughs> 예. 어, 또 뛰고 나면 차도 맛있고, 어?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춘천하면 뭐 다 맛있지 뭐. 뛰고 나면.
저희의 전략입니다.
함께 하시는 분들도 주로 강릉 분들이시죠?
강릉 분들이 대다수이시고요.
예.
러닝이 사실 개인 운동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제가 크루를 운영하다 보니까 저를 좀 뛰게 만들더라고요.
혼자 뛰면은 좀 뭐 지루할 수도 있고 오랫동안 뛴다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음. 예.
함께 뛰는 사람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도 하고 오늘 삼척에서도 또 한번 또 뵈야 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삼척대회는 또 이봉주 선수의 처갓집이기도 하고 내 고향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봉주 선수도 함께하는 대회인데 자주 오시면 또 뵙고,
아, 또 고향이시, 예, 예. 예. 금메달리스트신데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이 크루를 통해서 강릉에 계시는 런너분들이 예, 많이 행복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너무 어, 예.
건강하시고, 예, 일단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중요한 게 건강이니까 그 역할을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예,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우리 저 무지 개운 화이팅!
개운, 예. 화이팅!
예, 예, 예.
<laughs> 영조형 화이팅! <laughs>